행패가 얼마나 심했느냐. 일정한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식으로 부과한 세금 외에 잡세에 해당하는 것이 한 30여 가지가 된다. 우리가 지금 한 십몇 년 전에 대학에 있는 사람들이 목민심서를 공동으로 저도 멤버가 돼가지고 같이 번역을 했습니다. 번역을 하면서 우리가 그랬습니다. 이런 나라가 왜 망하지 않았느냐? 이런 나라가 빨리 망해야 다른 사회가 생길 텐데 그때 부패를 보면서 그랬습니다. 그 부패가 바로 철종조를 거쳐서 그 다음에 대원군이 들어와서 일시적으로 조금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민미정권이 들어서면서 계속 이 부패가 계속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독립신문 같은 데 자료들을 보면은 어느 지역에서 참 이 관리가 해먹는 거 이런 걸 빗대 가지고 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죠. 저 사람들은 주사야탁이 돈 먹을 생각뿐이다. 주사야탁이란 말은 주는 낮주, 사는 생각사, 낮에 생각하고 야, 밤야, 탁, 헤아릴 탁. 그러니까 낮에 생각하고 밤에 헤아리는 것이 돈 먹을 생각뿐이다. 그러니 백성이 어떻게 살 수가 있느냐 하는 얘기예요. 예를 또 든다면은 어느 고을에 부자가 있습니다. 부자가 있으면은 이 부자를 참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나는지도 모르는 고을 원님이나 아니면 도예, 그러니까 관찰사, 도지사죠. 이런 사람들이 잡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팬다는 거예요. 그 왜 패느냐? 이 사람 이유도 몰라요. 이유도 몰라요. 실컷 맞고 난 뒤에 옆에 아전이 와서 영감님 왜 그렇게 맞고 있어? 어? 그 돈 좀 내면 되는데. 그리고 가져올 적, 데리고 올 적에 제목이 뭐냐 하면은 불효부재라는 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형제와 불목한다. 그래서 잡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팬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전들이 와서 아, 돈 좀 내면 되는데 왜 당신 그 미련하게 맞고만 있어 이런다는 거죠. 그래 그게 코멘트를 했어요. 이 기자가. 어? 한 동네에 있는 사람도 그 부자가 불효한지 부모에게 효도하지 아니하는지 형제들하고 불목한지 모르는데 수십 리 수백 리 떨어져 있는 원님이나 또는 관찰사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런데 그 관찰사나 원님은 주사야타기, 낮에 생각하고 밤에 헤아리는 것이 돈 먹을 생각뿐이다. 그래서 무조건 부자들은 잡아다가 팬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내도록 했다는 거예요. 이런 정도로까지 부패한 것이 조선조 사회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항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곳저곳에서 충돌이 많이 보입니다. 여 포항이죠. 내가 발견한 자료 가운데는 저 울산 지방에서도 그 자료가 보여요. 울산 지방에서 기독신자가 항거를 합니다. 항거를 하니까 그 원님이 그 기독신자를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가두면서 하는 얘기가 이놈은 동학하는 놈이다. 1894년 동학혁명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동학하는 놈들이니까 이건 집어넣는다 했어요. 그 나중에 선교사가 그쪽을 순회하면서 자기 교인이 지금 옥에 가 있다 하니까 가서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잡아내는 것은 빼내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항거가 기독교가 있는 곳에 여러 곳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 다음에 바르게 살라 하는 그걸 좀 실천하기 위해서 그 사회의 부정과 불의에 대해서 항거를 하는 거예요. 한 자료에 보니까 1899년 3월 1일자 대한그리스도인 회보라고 하는 자료입니다. 1899년 3월 1일자. 거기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한 고을에 서울에 세력 있는 사람이 한 자리를 얻었다는 거예요. 저 북쪽 지역의 원님으로 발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원님으로 가려면은 그러니까 뇌물을 많이 써야 돼요. 상납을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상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 북쪽 고을의 원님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가기 전에 이 사람이 서울에 앉아서 자기가 임명받은 그 지역에 조사를 해보니까 그게 벌써 야소교, 예수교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를 임명해준 정부를 향해서 나는 야소교 있는 곳에는 가기 싫소. 야소교 없는 영남 마을로 옮겨주시오. 영남에는 당시에 부분적으로는 기독교가 들어와 있었지만은 기독교가 들어오지 않은 곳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런 지역에 날 박아주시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요 내용은 대한그리스도인 회보라고 하는 감리교에서 나온 신문입니다. 당시에 일주일에 한 번 나온 신문인데 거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황성신문에도 요 기사 자체는 나와 있습니다.
근데 대한그리스도인 회보에는 그 다음에 기자가 코멘트를 했어요. 이 사람이 왜 야소교 있는 고을에 갈 수 없다고 하느냐? 우리 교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도라. 어찌 추호나 그런 일을 행할까 보냐. 그러나 만약 그 관장이 무단히 백성의 재물을 빼앗을 지경이면 그것은 용이하게 빼앗기지 아니할 터이니 이 양반이 올 수 없다는 것이 이 까닭인 듯. 이렇게 딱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수 믿는 곳에 가면은 뭐요? 해먹을 수 없다는 거죠. 왜? 교인들이 한거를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사례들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가령 그 다음 사례가 됩니다만 1901년에 윤덕영이라고 하는 왕실의 큰 백을 갖고 있는 사람이 황해도 관찰사, 도지사로 갔습니다. 가서 흉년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너무 해먹었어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교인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이제 정부에도 항거를 하고 그 다음에 본인에게도 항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파직이 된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고 있는 당시의 관리들이 예수교 있는 고을에 가면은 해먹는 것이 불안해. 그러니까 못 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당시의 기독교인들의 정의감이랄까 이게 강했는가. 여러분들 1899년이라 한다면 우리나라 기독교 세례교인이 한 1만여 명밖에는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당시에 우리나라 인구는 한 1200만 되었습니다. 그럼 1200명 가운데 한 사람의 세례교인이 있을 그때입니다. 그때 이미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이렇게 역동적인 정의의 힘을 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1984년 이후 한국에서는 교회에서 주로 부풀려서 하는 얘기겠지만은 인구의 25%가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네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부패가 없어졌습니까? 기독교인이 교회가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가 되어갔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사회 속에 우리가 존재해야 할 이유가 뭐냐? 좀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 기독교는 과거에 1899년에 우리 선조들이 보였던 1200명 가운데 한 사람의 기독교인밖에 없을 그때 보였던 그 역량, 그 역량의 100분지 1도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참 이건 서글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동대학에서 좋은 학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곳곳에 빛과 소금으로 들어가서 우리 사회를 개혁하는 일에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대학이 얼마나 많습니까? 해마다 몇만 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조금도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말에 기독교 선배들은 이렇게 했습니다. 또 인권운동 이런 것도 있는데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한말에는 일제가 우리나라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1904년 바로 한일 의정서 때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1904년에 독도도 이제 빼앗아가지, 5년에 이제 그 을사조약 후에 독도를 완전히 빼앗아갑니다. 그 다음에 을사조약을 통해서 우리의 외교권을 빼앗아갑니다. 1907년에는 해금 일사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소위 정미년인데 정미 일곱조약 통해서 행정권을 완전히 빼앗아가고 그 다음에 군대를 없애버립니다. 군대를 해산시켰어요. 그리고 1909년에는 사법권을 빼앗아가고 1910년에는 우리의 국권 전체를 빼앗아갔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 한국 기독교가 두 가지 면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는 1903년부터 시작한 소위 원산 대부흥운동에서 1907년에는 소위 평양 대부흥운동, 1909년에는 100만 명 구령운동 같은 것을, 그러니까 교회의 큰 흐름은 부흥운동이라고 하는 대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론 그 부흥운동을 내면적으로 왜 그렇게 부흥운동이 일어났느냐라고 하는 것을 사회심리학적으로 분석한다면 나라가 기울어지고 있다는 데 대한 절망 때문에 오히려 부흥운동이 더 강했을 것이다 라는 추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젊은 사람들, 당시에 예수 믿는 젊은 사람들은 나라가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 데 대해서 교회에 가서 부흥운동에 기도하고 회개운동 이것만 한 것이 아니에요. 나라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 분야에서 합니다. 경제운동을 통해서, 정치운동을 통해서, 신앙운동을 통해서 합니다. 제가 그런 것은 다 생략하고 조금 극단적인 얘기만 하겠습니다. 당시에 1905년에서 10년 사이에 소위 매국 원흉을 제거하려고 하는 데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들이 기독신자들입니다. 청년들입니다. 저도 이것을 보고 아주 놀랐습니다. 당시에 원산부흥운동이다, 그 다음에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이다 하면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다 그럴 때인데 한국의 젊은이들 가운데서는 매국 원흉들을 처단해야 된다 하는데 앞장서 가지고 참 노력한 걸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장인환 의사를 알 겁니다. 장인환 의사가 소위 누굽니까? 누구죠? 얼른 좀 말씀해 주세요. 미국 사람? 미국 사람? 아이고, 예. 한 번씩 콱 막혀버리면 잘 안 터집니다. 예.
스티븐스.
예, 스티븐스, 수지분이라고 하는 스티븐스. 스티븐스는 어떤 사람이 미국 사람으로서 일본 외무성의 촉탁으로 왔습니다. 그러다가 1904년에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강제적으로 고문관을 세 사람 받아들이라. 하나는 외교고문, 하나는 탁지부, 재정고문, 하나는 교육부 고문, 셋을 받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외교고문으로서 추천받은 사람이 미국인 스티븐스였습니다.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한 일은 모든 우리 외교부에 들고 나는 모든 문서를 조사해가지고 일본에 그러니까 알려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우리나라 정부에서 받는 만큼 일본 정부에서 돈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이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자기 본국 미국에 가서 그 다음에 한국을 그러니까 일본에 붙여야 된다는 이 운동을 하러 갔습니다. 가서 바로 샌프란시스코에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한국은 독립할 능력이 없다. 아마 팰리스 호텔인가 그럴 겁니다. 이 샌프란시스코에. 예. 그러자 거기에서 우리 선배들이 막 일어났습니다. 그 기자회견 취소하라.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장인환, 전명운 장인환 의사가 그 이튿날 아침에 샌프란시스코 페리 부두에서 그를 쏘아 죽였습니다. 장인환 의사는 기독신자였습니다. 기독신자였습니다. 우리가 이등박문을 제거한 사람 알 겁니다. 안중근 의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등박문을 제거하기 위한 노력은 국내에서도 있었습니다. 정재홍이라고 하는 기독신자이면서 교육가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느 파티에서 이등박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저녁에 그 중요한 파티에 이등박문이 통감으로서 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가 자결해버리고 말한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 구한국 신문에 보면 굉장히 며칠 동안 크게 나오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정재홍이라는 사람, 기독신자입니다. 그 다음에 안중근과 함께 이등박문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얼빈 그 만주에서 노력한 사람 가운데 우덕순, 우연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의행제를 맺고 그 다음에 이등박문을 제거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채가구라고 하는 역에 기다리고 안중근은 하얼빈역에서 기다렸습니다. 3시간 먼저 채가구역을 역에서 설지도 모릅니다. 서면 거사를 한다라고 생각했는데 거사 서지 않고 그냥 통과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9시 반쯤에 하얼빈역에서 안중근 의사가 그를 쏘아서 죽였습니다. 바로 그 우연준, 그 다음에 우덕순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개신교 신자였습니다. 안중근은 캐톨릭 신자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는 이재명 의사라고 하는 분 아실 겁니다. 이재명 의사는 1909년 12월에 명동 성당에서 당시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을 제거하려다가 실패한 사람입니다. 당시에 우리 기독 신자들 한 10여 명 청년들입니다. 거기에 한 사람은 천도교인이 붙어 있어요. 10여 명이 모여서 나라가 지금 기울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되겠느냐. 모여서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그걸 했습니다. 그 패를 두 패로 나눠가지고 하나는 내각 안에서 정부 안에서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획책하는 이완용을 제거하자. 그 다음에 하나는 나라 정부 밖에서 소위 NGO 단체로서 그 일진회라고, 요새 일진이 세지요. 예? 일진회 거두인, 그 나라 팔아먹자 민간 NGO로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진회 대표 누구죠? 방금 생각이 있다. 예. 여러분들 잘, <laughs> 예. 예. 일진회 대표 이용구, 예. 예. 이용구를 제거하자. 그 두 패로 나누었습니다. 두 패로 나누어서 공작을 하다가 마침 이완용이 명동 캐톨릭 성당에 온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것도 당시에 벨기에 황제 레오폴드가 죽자 그 마지막 미사를 지나는데 국가대표로서 갔습니다. 마치고 나오는 사람을 그 다음에 그 인력거를 타고 왔는데 인력거에 오르는 걸 이재명이 가서 찔렀습니다. 이제 거의 위독 상태에 갔지만은 죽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한말에 매국 원흉들을 제거하려고 한 사건이 이런 정도에 그칩니다. 다 그러니까 기독 신자들, 젊은 사람들이 거기에 지금 연루가 되어 있다는 사실. 제가 이걸 자료조사를 일부러 한 게 아닌데 한말에 그런 걸 들여다보면서 자료를 보면서 이게 다 기독 신자들이라고 하는 거 보고 정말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최 목사님이 고신파 목사입니다. 저도 고신파 장로입니다. 그건 뭘 의미합니까? 굉장히 보수적이다 이 말이에요. 보수적인 입에서 이 얘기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진보적인 그런 사람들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좀 곤란하다 하겠지만은 보수적인 입에서 나올 적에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그러면 당장 그냥 그런 목적을 위해서 살인해도 된다는 말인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중에 질문하라 그러면 그 반드시 나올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보시려면은 2년 전에 돌아간 그 존 스토트 목사, 그분이 쓴, 제가 1980년대 그걸 읽으면서 굉장히 참 좋은 교훈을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대학에 가 있으면서 젊은 사람들이 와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적에 전혀 저도 대답을 못했어요. 그런데 존 스토트의 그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거기에 그 책 이름이 The Issues Facing Christians Today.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당면하고 있는 이슈들, 이런 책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것은 현대 사회 문제와 기독교적 답변이라고 하는, 거기에는 그러니까 소위 복음주의권에서 전혀 거론하지 않는 12달 내에 복음주의 교회 가면은 그런 이슈를 가지고 설교 한번 안 하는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거기에 다뤄놨습니다. 성차별의 문제, 노동의 문제, 폭력의 문제, 전쟁의 문제. 한국교회에서 복음주의권이라 하면 이거 전혀 안 다루죠. 이런 문제를 가지고 쓴 책입니다. 거기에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나름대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한말에는 부흥운동만 한 것이 아니라 젊은 사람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한 이런 운동에 앞장서고 있었다. 일제하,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일제하 하면은 결국 우리 민족운동의 초미의 사항은 뭐냐? 결국 국권을 회복하고 독립을 하자는 겁니다. 예. 기독교인들이라고 해서 거기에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그 처음이 나타나는 것이 1919년 3.1운동입니다. 그전에도 기독교인들의 운동은 쭉 나타납니다만은 3.1운동에서 33인 가운데 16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48인 가운데서는 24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이 지방을 보면 남쪽은 조금 더 합니다만은 전국적으로 보면은 이 잡혀 들어간 사람의 약 17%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잡혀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 재판까지 회부되는 사람의 22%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럼 당시에 기독교인은 얼마였느냐? 기독교인은 약 20만이 조금 넘었습니다. 1600만 가운데 20만 명 좀 넘었으니까 약 1.5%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국의 1.5%밖에 되지 않는데 잡혀 들어간 사람 또는 그 장기적으로 구금된 사람들의 17% 내지 22%가 기독신자였다. 이건 그러니까 뭘 의미하느냐? 당시에 기독교가 3.1운동에서 거의 선도적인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예. 사실 그렇습니다. 잡혀 들어간다 할 적에는 저 뒤에 있는, 요즘 여러분들은 데모를 안 해봐서 데모가 어떤 건지 모르죠. 내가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데모 선동하는 글을 내가 몇 번 썼는데 우리 젊은이들이 꿈쩍도 안 해요. 꿈쩍도 안 해요. 제가 제목은 그럴듯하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걸 가지고 썼습니다. 요새 젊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 취직 안 되고 맨날 그거, 그렇죠. 그래서 스펙 쌓기에만 막 노력을 하고 그러는데 예수님의 그런 문제에 대한 해답은 그게 아니다. 예수님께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그게 아니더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너희는 먼저